안녕하십니까, 쪼짜리입니다. 오늘은 강화에 있는 망실지에서 얼음낚시를 해볼까 해서 출발을 합니다. 아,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망실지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낚싯대는 우선 다섯 대를 편성했고요. 어, 하면서 계속 더 펼 생각입니다. 지렁이를 달아서 지금 얼음구멍에 넣어놨습니다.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아, 이제 저 바람 대비를 좀 했습니다. 오전에는 바람이 안 불었는데 열두 시가 되면서 아주 태풍 수준이네요, 바람이. 아, 카메라 삼각대가 넘어졌는데 다행히 카메라가 망가지진 않았습니다. 입질 안 나오네요. <laughs>
어, 셋을 조그마한 써봐도 저쪽 옆으로 막 쭉쭉 가.
아, 옆으로요? 아, 거기는 안 해봤어요.
네.
보세요.
아, 이거 뭐 여기 이 포인트에서 전혀 입질이 세 시간째 입질이 없습니다. 삼 미터 앞쪽으로 자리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리 얼음구멍을 파놨던 곳으로 이동을 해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여기 많이 오셨어요?
아, 많이 안 왔어요. 네, 가끔 오고요.
삼십오 세 나온다 그러던데요.
아, 삼십오짜리 나왔다고요?
네.
언제 나왔대요?
먼저 번에.
아, 저번에?
네, 저기서 나왔다 그래서 무서웠는데.
아,
그냥 이 저기 맨바닥에서.
아, 맨바닥에서 나왔다고요? 음, 입질이 너무 없어서 삼 미터 앞쪽으로 왔습니다. 이동했습니다. 다 옮기고 지금부터 이곳에서 계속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은 일곱 대를 편성했습니다. 일-, 며칠 전에는 그 망실지 맨 땅에서, 맨바닥에서 삼십오짜리 허리급 붕어가 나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방금, 음, 그분은 옆에 찾아오신 분은 수초로 붙이지 않고 맨바닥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뒤쪽으로는 바닥채비 세 대를 편성을 했고, 앞쪽으로는 중통채비로 해서 끌고 가는 입질을 보기 위해서 앞쪽으로 네 대는 중통채비를 했습니다. 기대심리가 많이 내려가 있습니다. 목표는 한 마리 붕어 얼굴 보기입니다. 아, 붕어 얼굴을 볼 수 있도록 고패질도 하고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붕어를 시청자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가야 되는데, 아, 지금 입질이 너무 없으니까 아, 조금 불안한 감이 있습니다. 또 바람을 또 시-, 바람이 세차게 불고 있고, 오늘 뭐 카메라 넘어지고 얼음이 많습니다. 다행히 안 깨져서 다행입니다.
지금 얼음낚시가 홍숭어가 얼음낚시가 터져가지고 아, 붕어가 잘 나오니까 다 홍숭어로 <laughs> 수백 명이 몰린다고 합니다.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리는 곳은 좀 피하기 위해서 어, 사람 없는 곳으로 해서 가다 보니까 또 이 망실지에도 딱 두 사람 낚시하고 있습니다. 어, 백 미터 이상 떨어져서 <laughs> 그 코로나로 국가적인 음, 재난 상황인데 조금 그 일조를 하기 위해서 몰리는 곳은 가지 않고 있습니다. 강화 쪽이 입질받기가 쉽지 않네요. 강화 쪽에서 마리수 붕어가 나왔다는 그런 소식은 아직 듣질 못했습니다. 겨울 낚시가 강화 쪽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나오면 한두 마리고 그렇게 많이는 잡지 못합니다. 강화 쪽에. 바람은 불고 입질은 없고 카메라는 두 번씩이나 넘어지고 도저히 안 돼서 낚싯대 접고 밖으로 나왔습니다. 어, 다음 영상은 음, 또 다른 곳, 더 좋은 곳에서 어, 시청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